아, 이 시간에는 서울 지역 여덟 곳 공공재개발 후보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아침에 일어나서 이제 카페, 우리 카페에서 보니까 몇 분 회원들이 공공재개발 후보지를 올린 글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급히 이것에 대해서 한번 잠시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 공공재개발 후보지는 오래전에 지정이 된 지역입니다. 구역 지정이. 여기 흑석 이 구역, 공팔 년 양평 십삼, 공구 년 용두 일 다시 육, 공칠 년 봉천 십삼, 공구 년 신설 일, 공팔 년 양평 십사, 십삼 년 신문로 이 다시 십이, 팔십삼 년 강북 오, 십사 년 이렇게 오래전에 이제 그 지정된 지역인데, 이 지역은 지정된 후로다가 이제 어, 사업 추진이 안 되고 있던 그런 지역인데, 이런 구역을 서울 시내에 이런 지역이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 부동산에 좀 관심 있는 분들은 어, 대부분 많이 아실 테고, 또 네이버에 검색을 해봐도 나옵니다. 그래서 이 지역이 이제 이번에 이제 발표한 지역인데, 저는 이제 이것을 보고서 그, 그 앞으로 집값은 여지없이 금년에도 더 어, 오르겠거나 이런 시그널로 이렇게 생각이 되었습니다. 서울에서 모든 이제 아파트 재건축을 이제 막고 사실상 실제 재건축을 할 수 없게 만들어서 실제 서울에서 재건축 연한이 된 그러한 주택들도 아파트들도 이제 재건축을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서울에는 수요에 비해서 공급이 모자라니까 지금 뭐 얼마 전에 삼기 신도시를 발표하지 않나, 이제 장관이 바뀌면서 이제 이곳을 재개발을 하겠다고 했는데, 이곳은 공공재개발을 하면 득실이 많은 겁니다. 한번 흑석 이 구역을 통해서 잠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흑석 이 구역은 우리가 흔히 아는 서장훈이가 거기에 이제 빌딩을 하나 가지고 있는 지역입니다. 그 빌딩은 아마 이천오 년도에 오십팔억인가 주고 산 걸로 알고 있는데 현재는 백억을 호가하는 그런 빌딩입니다. 월 임대료만 천오백만 원이 나오고 일 년에 그러니까 일억 팔천이 나옵니다. 근데 이제 서장훈이는 운동을 한 사람이지만 사실 재테크에 밝은 사람입니다. 삼 호선과 이제 신분당선 연결되는 그 서초동 양재역 그 일 번 출구 쪽에 이제 이천 년도에 아이엠에프가 바로 끝나는 시점에 구입한 빌딩이 하나 있는데 그때 당시 이십팔억에 구입했습니다. 근데 현재는 약 열 배, 이백삼십억가량, 뭐 아홉 배 이상이 되죠. 거의 열 배에 가까운 그런 효과를 하는 빌딩입니다. 근데 최근 뭐, 어, 신문 기사에 가끔 나오죠. 이제 돈을 그렇게 많이 벌면서 기부를 안 한다고. 그런데 그것은 그 잘못된 생각이에요. 돈이 많고 적고는 그 사람이 노력을 해서 그 돈을 그 저기 버는 거지, 뭐 나쁜 짓을 하거나 잘못된 그런 방법으로 돈을 버는 사람도 아닌데 본인의 뜻에 따라서 기부를 하는 것이지, 뭐 국가에서 그것을 기부를 안 한다고 하거나 뭐 그렇게 하는 것은 잘못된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공공재개발이 되면은 좋은 점과 나쁜 점이 있습니다. 좋은 점은 뭐냐면 그 일반 재건축을 하려면 칠십오 퍼센트의 동의를 받아야 되는데 지난번에 흑석 이 구역은 칠십 퍼센트 동의를 받아서 추진이 안 됐던 지역입니다. 그런데 공공재개발로 하게 되면 오십 퍼센트만 넘으면 개발을 할 수 있습니다. 여기는 세대수가 이백칠십 세대인데 앞으로 이제 공공재개발이 되면 천삼백십 세대가 들어서게 되면 그 이유는 여기는 이제 주택이 얼마 안 되고 대부분 상가 지역입니다. 위치도 상당히 좋습니다. 이 여덟 구역 중에서 가장 좋은 입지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 동작동은 뭐 그 현충원이 있는 곳이죠. 여러분들 이 현충원 잘 아시고, 이 현충원 있는 부지는 약 국립묘지가 사십삼만 평이 되는데 풍수에서 말하는 공작 장익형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공작이 날개를 펴고 하늘로 날아오는 그런 형상이다 이렇게 합니다. 뭐 지명의 유래에서 잠실은 옛날에 이제 누에를 많이 키우던 누에잠자 잠실이고, 사당동은 배나무골, 배나무를 많이 키우던 지역이라서 배나무골의 이름인 사당동이라 했고, 이 흑석동의 이름도 지명과 무관하지 않습니다. 구릿빛 색깔을 띤 돌이 많이 나는, 그러니까 즉 흙이 검은 흙이 검은 돌이 많은 지역이라 해서 흑석동이라고 이름 붙여진 지역입니다. 흑석 이 지역은 예전에 이제 경기도 시흥 땅이었습니다. 일제시대 때문에 얼마 전까지만 그랬는데 이제 동작구로 이제 이렇게 행정이 이제 분리된 경기도 시흥 북면 그 흑석리라는 동네였습니다. 옛날에 양평동은 또 양화도 나루토와 이제 벌마를 합쳐서 양평동이라고 이렇게 지어진 이름입니다. 제가 이제 풍수를 하다 보니까 이렇게 설명하면서 풍수적인 얘기를 하는데 이제 실제 현재에서도 그 적용되는 그런 사례가 많습니다. 노량진만 해더라도 우리가 이제 인문지리에서 말하는 노량진은 도진추락에 속합니다. 도진추락이라는 것은 뭐냐면 예전에는 번성했던 지역이나 지금은 이제 쇠퇴한 지역을 흔히 말하는 지명입니다. 진짜 노량진, 삼랑진, 뭐 이렇게 공주, 나주 뭐 이렇게 옛날에 번성했던 지역입니다. 제물포 이런 식으로다가 포자, 도자 뭐 이런 그 진짜, 주자, 포자 들어가는 지역을 흔히 도진추라고 하는데, 옛날에는 그 운송수단이 그 배를 이용한 수송수단을 했기 때문에, 그런데 지금은 이제 육로나 비행기 수송이 되기 때문에 옛날 그 번성했던 배가 다니던 그런 길은 지금은 쇠퇴할 수밖에 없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제 얘기가 좀 딴 데로 나갔습니다만, 그래서 그 이런 지역은 이제 상인들은 이제 실제 개발이 되면은 그 손해가 발생하는 그런 현상입니다. 그래서 재개발할 때 상인 지역은 아파트도 그렇습니다. 상가는 통상 이렇게 선호를 하지 않습니다. 왜 그러냐면 상가에서 임대료도 나오고 또한 월세도 많이 나오는데 이것을 재개발하면 뭐 아파트나 받아가지고는 뭐 별로 또 뭐 다주택자는 또 세금 뺏기고 뭐 별로 실익이 없기 때문에 오히려 손해기 때문에 그렇게 반대를 하는 그러한 현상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구독, 알람, 좋아요.
한번 여기 후보지 여덟 곳을 한번 위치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강북 오 구역, 용두 일 다시 육 구역, 청량리역 인근에 있는 신설 일 구역, 그 다음에 신문로 이 다시 십이 광화문역 인근인데 여기는 아주 적은 평수입니다. 그 다음 흑석 이 구역은 여기는 가장 위치가 좋은 지역으로 또 현재도 상가가 밀집되어 있는 지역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제 재개발을 하면서 이제 인센티브를 주고, 이제 인센티브를 주는 대신 공공임대를 일반 그 조합원은 빼고 나머지 분양평수에서 분양 세대수의 오십 퍼센트를 공공임대로 돌려야 됩니다. 그래서 실제 뭐 그렇게 투자이익은 좀 낮이지만은 그렇게 그 정서적인 면에서는 그렇게 좋은 것이 아니, 예를 들어서 천평에 백 세대 짓는 거하고 천 세대 짓는 거하고 어느 것이 더 청정면에서 환경면에서 좋습니까? 그래서 그러면 양평 십삼, 십사 구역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여기 이제 뭐 그 나와 있습니다만 기존 흑석 이 구역은 이백칠십 세대가 천삼백십 세대로 되고, 양평 십삼 구역은 그 삼백팔십구 세대가 기존 세대인데 육백십팔 세대, 여기는 용두 일 다시 육은 사백삼십이 세대가 구백십구 세대, 그 다음에 봉천 십삼은 백육십구 세대가 삼백오십칠 세대, 그 다음에 신설 일은 이백육이 이백칠십구 세대, 양평 십사는 백십팔 세대가 삼백오십팔 세대, 그 다음에 신문로 여기는 상업지역입니다. 이백사십이 세대라고, 강북 오는 백이십 세대가 육백팔십 세대, 이렇게 하면은 전부 약 사천칠백육십삼 세대가 이렇게 아까 한번 계산해 보니까 되는데, 이것은 실제 뭐 서울에서 이 정도 어 분양 물량 가지고는 아무런 효과도 없습니다. 그리고 실제 이것은 지금 되는 것이 아니라 여기 이제 추진을 하게 되면은 앞으로 이제 그 어, 과정을 거쳐야 되기 때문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후보지가 이제 요번에 이제 어제 선정이 된 모양인데, 그 주민설명회를 가지려면 이, 삼 개월 이상, 이게 최, 최저 그렇습니다. 그리고 업무 협약 체결을 하려면 사, 오월쯤, 그 다음에 정비계획은 유월쯤, 그 다음에 정비구역 및 시행자 지정은 십이월이라고 했는데 정상적으로 빨라봐야 이렇지 이것은 실제 이거보다 훨씬 넘어갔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정권이 금년 말 되면은 이제 힘을 못 쓰기 때문에 완전히 이제 끝나기 때문에 실제 이것은 이대로 추진될지 말지도 두고 봐요. 삼 기 신도시도 삼 기 신도시를 왜 발표했습니까? 정부에서는 주택이 남아돈다고, 어, 시장이 불안정하고 시장에서 다주택자로 인해서 주택이 예, 지금 이렇게 비싸고 가격이 아파트 가격이 올라간다고 했는데 모자라니까 정부에서 그것을 인지하고 삼 기 신도시를 발표한 거 아닙니까? 근데 삼 기 신도시 아직 땅 수용도 못했습니다. 아직 멀었습니다. 앞으로 오 년 이상 십 년도 더 걸립니다. 그래서 이 정권에서 큰 이익이 없이 실제로 집값만 앞으로 더 오르고, 이것은 무엇입니까? 서울의 집값이 집이 부족하다는 것을 정부에서도 인식하는 것입니다. 정부에서 집이 남아돈다, 백 퍼센트가 넘는다 이렇게 하지만은 실제 집이 부족하다는 것을 정부에서 인지하고 이렇게 발표하는 것입니다. 실제 이제 공공재건축을 하면 모의 분석 결과 여기 이제 신문에 이렇게 나온 것을 제가 했는데, 아, 민간 재건축 이제 그 추정 비례율이 팔십사 점 구사라면은 이제 공공재건축 사백 퍼센트 할 때 구십칠 점 칠사, 그리고 오백 퍼센트 할 때는 백십이 점 일육. 그래서 투자 이익은 일반 주택을 가진 사람들은 좋습니다. 그러나 이제 상가를 가진 사람들이나 이런 사람들은 오히려 그 손해나는 현상으로 보여집니다. 한번 여기 그 각 지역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강북 오 구역은 여기 이제 미아 사거리 옆에 있는 지역입니다. 위치는 전부 역사인근이라 좋습니다. 역세권 저 재개발 전번이 뭐 그 국토부 장관에 된 사람이 뭐 사실 그 사람 뭐 경험도 없습니다. 그 행정적으로 이렇게 교수나 하고 그런 연구나 했던 사람이지. 그런데 뭐 실제 창신동 가서 뭐 재개발한다 그림이나 그리고 그 동네 골목길에 한다고 해서 그것이 아파트가 늘어나는 것이 아니고 오히려 그대로 있는 것이고 줄어듭니다. 재개발을 사실 해도 재개발을 하면 사실은 그 집이 늘어나지만 오히려 줄어드는 현상으로 봐야 되는, 왜 그러냐면 한 세대에 세 사는 사람이 이 층, 삼 층 여러 세대가 있고 주인은 이 층에 살고 뭐 이렇습니다. 그런데 거기에 여러 세대가 사는데 그 재개발되면 거기 있는 사람들이 딴 데로 전부 이주를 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공급면에서는 더 줄어드는 그런 현상으로 우리는 해석을 해야 됩니다. 흑석 재개발은 여기 한강변인데 흑석동 흑석역 인근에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추진위는 팔 년에 여기, 여기 흑석동을 가지고 하면서 구역지정은 공팔 년도에 추진위는 구 년에 설립됐는데 아직까지 진행 안 되고 있던 지역이고, 이종 주거지역에서는 준주거지역으로 바뀝니다. 구 호선 이제 역세권, 구 호선은 황금노선 역세권이 위치가 가장 좋은 이 지역입니다. 여덟 군데 중에서. 그 다음에 신문호는 여기는 상업지역이고 위치는 괜찮은데 여기 몇 세대 안 되면 이백사십이 세대입니다. 상업지역이기 때문에 준주거지역에서 이제 상업지역으로 바뀌면서 용적률이 구백 퍼센트 이하로 건축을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양평 십사 구역 양평역 옆인데 여기는 이제 준공업지역입니다. 그런데 여기 이제 용적률 삼백 퍼센트 이하라고 있는데 이것은 뭐 용적률 준공업지역은 사백 퍼센트 이하입니다. 이것은 뭐 신문에서 뭐 잘못 이것은 한 걸로 생각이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도 이제 준공업지역은 사백 퍼센트 미만입니다. 지금 구일역 옆에 있는 아파트들이나 석수역의 현대 빌라 같은 것도 준공업지역이에요. 준공업지역은 용적률이 나중에 사백 퍼센트까지 했습니다. 용적률이 일반 아파트가 삼 종에서 삼백 퍼센트고 이 종에서는 이백오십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그림이 여기서 신문사에서 아마 잘 모르고 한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어, 준주거 지역은 이건 뭐 용적률 사백 퍼센트 괜찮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여덟 군데가, 어, 지정이 됐는데 제가 딱 한 군데만 한번 여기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지역이 여기가 요번에 이제 개발이 됩니다. 한번 지적 편집도를 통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인데 이, 이 일대가 이렇게 개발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각각 다른 곳은 여러분들이 한번 검토를 해보시고, 이것은 진작 오래전부터 지정이 됐던 것이고, 부동산에 관심이 있고 부동산을 좀 아시는 분들은 이미 다 아는 곳이고 네이버에 검색해봐도 나옵니다. 또 이런 지역은 서울에 많이 있습니다. 아파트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곳은 그냥 참고만 하시고 이거는 별 도움이 안 됩니다. 에, 지난번 제가 강의했던 것처럼 미리 이제 정부에서 이렇게 지정하지 않은 것을 미리 알아서 미리 선점을 해야만이 그린벨트라든가 미리 개발될 것을 알아서 지난번 제가 이제 강의를 했죠. 제가 이제 유튜브를 통해서 강의를 했는데 그린벨트 분류굿이라든가 앞으로 열아홉 군데 이곳은 앞으로 무조건 개발이 될 수밖에 없다. 이렇게 한 지역, 이런 곳을 이렇게 투자를 해야 되면 이렇게 아시면 좋고, 이런 곳도 이제 이제 앞으로 개발이 될 것이라는 것을 알고 있는데, 이것은 실제 그 앞으로 서울 주택값에 영향은 못 미칩니다. 오히려 집값이 부족하고 집값이 오른다는 시그널로 이렇게 인식될 것입니다. 오늘 아침에 우리 카페에 올려진 자료를 가지고서 제가 이렇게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